관계대명사란 두 문장에서 공통된 대상을 찾아서 서로 연결할 때 뒤 문장을 형용사 취급하면서 앞 문장의 선행사에게 정보를 제공할 때 사용되는 것이며, 형용사는 영어의 팔품사 중 명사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품사를 말합니다.
오케이.
형용사의 종류에는 역할에 따라 주격, 소유격, 목적격이 있는데 뒷문장의 공통된 대상이 주어 자리에 있을 때는 주격, 뒷문장의 공통 대상이 소유를 나타낼 때는 소유격, 목적어 자리에 있을 때는 목적격으로 대체해서 설명을 하는데 주격에서의 사람은 who를, 사물은 which를 둘 다는 that을 쓰고 소유격에서 사람은 whose, 사물도 whose, 둘 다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Good.
목적격 관계대명사에는 사람은 who 또는 whom을 사용하고 사물은 which를, 둘 다에는 that을 사용합니다.
와.
어때니까 옷.
해설. 대충 해설이라는 글.
야, 만약에 다 맞으면 옷도 4등분 아니야?
그래야지.
아, 가요.